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결정장애 극복법. 네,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우리는 일상에서 많은 선택에 고민을 합니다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서 나의 결정의 장애를 좀 해소하는 방법 무엇이 있을까요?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결국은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겁니다. 중요한 것은 뭘까요? 내가 어떤 상태일 때 A든 B든 선택을 하느냐가 더 핵심이 아닐까요? 내가 A와 B를 이왕이면 좋은 상태일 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끔 유리한 조건을 만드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결국 뇌 관리의 입장에서는 좋은 뇌 상태를 만드는 원리를 터득을 하고, 이왕이면 좋은 뇌 상태를 만드는 나의 습관을 관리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는 거죠. 정리하면 좋은 뇌 상태가 좋은 선택을 만든다 입니다. 자, 그럼 중요한 건 어떻게 좋은 뇌 상태를 만드느냐를 알면 되지 않겠습니까? 제가 뇌 모양을 하나 <laughs> 가지고 왔는데요. 뇌는 사실 너무나 복잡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아주 심플하게 뇌를 진화적 관점에서 네, 좀 본다면 가장 안쪽 안에 있는 게 바로 생명 중추에 관련된 기제입니다. 우리가 호흡을 하고 심장을 박동을 뛰게 하고 호르몬을 적절하게 조절하고, 즉 자율신경계를 유지하게 하는, 또 항상성이라는 생명의 기제를 갖게 하는 게 이 뇌의 가장 안쪽에 있는 거죠. 중간층에는 우리가 감정, 정서에 대한 기제, 우리가 limbic system이라고 하는 대뇌 변연계 이 층이 있습니다. 가장 바깥쪽, 우리가 흔히 보는 대뇌 피질이라고 하는 영역은 우리가 생각, 사고, 논리, 추론, 뭐 언어 영역까지. 그래서 우리가 뭔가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뭔가를 하는 인간에게 유별나게 발달된 영역이 가장 바깥층에 있는 거죠. 자, 정리하면 기본적인 뇌 구조는 생명 기제가 가장 안쪽, 감정을 기반으로 하는 기제가 중간 이 층, 마지막 삼 층이 인지사고 영역이란 거 기억하십니까? 자, 여기까지 기본 뇌 구조를 인식했다면 어떻게 하면 좋은 선택을 하는지에 대해서 삼 단계에 걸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좋은 선택을 위한 일 단계, 신체 균형을 체크하라. 일 단계가 신체 균형을 체크해야 되는 이유는 가장 뇌의 안쪽 일 층에 이 생명 중추 기제가 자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인간의 뇌의 의사결정, 선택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우리가 인지를 하든 인지를 하지 않든 나의 몸의 상태입니다. 네, 내 몸의 균형이 깨어지면 나도 모르게 그것이 감정과 사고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. 이 단계, 감정의 균형을 체크하라. 세계적인 뇌과학자인 안토니오 다마지오 교수는 인간의 의사결정에 정서가 주도적으로 개입하며 우리가 이성적이고 합리적 결정을 한다고 생각하지만 정서적 상태가 많은 영향을 미친다고 했습니다. 이성적 사고의 영역이 뇌 바깥층 삼 층에 자리하고 그 아래에 감정 기제가 있기 때문에 안쪽이 바깥쪽에 영향을 크게 미친다는 사실입니다. 삼 단계는 네, 가장 삼 층 의식의 편향성을 체크하라. 아주 중요한 인생의 선택의 시간이 주어졌습니다. 평상시보다 좋은 신체 균형 상태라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어떤 감정의 편향이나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다면 좋은 의사결정을 하기 힘들겠죠. 그런데 마지막 삼 단계 의식의 편향성을 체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우리는 평상시 수없이 많은 정보를 입력받고 그런 게 축적이 되어 있는데요. 어떤 사람은 네, 선입견도 있고요. 어떤 고정관념도 있고요. 사람마다 나이가 들면 틀이 생겨나죠. 그런데 너무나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는 그런 것들에 편향되지 않고 아주 영점 상태, 치우치지 않은 그 정보의 처리의 선, 선택에서 뭔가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직장에서는 뭐 옥상에 올라가서 한 삼십 분 정도 먼 허공을 바라본다거나, 아니면 너무나 중요한 인생의 결정이라면 평상시 가지 않았던 바닷가나 뭐 산이나 뭐 멍하니 이렇게 자신을 응시해 보는 것도 필요하겠죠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결정장애 극복법의 핵심은 좋은 뇌 상태가 좋은 의사결정을 만든다입니다. 일 단계 신체 상태를 체크하고, 이 단계 감정의 상태를 체크하고, 삼 단계 의식의 편향성을 체크하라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